아니 저거 뮤지컬 시카고 아닌가요?
나 우리 조재원
뮤지컬 시카고 아닌가요? 같이 등장하시는데?
조재원 때문에 아주 죽어버리겠네.
어어어.
아니야 아니야. 아 도와줘도 돼요.
아, 돼요?
어, 오늘은 됩니다.
아, 오늘은 돼요.
어, 어. 원래는 안 되는데 예 오늘은 됩니다.
아, 가만 있어봐.
터치가 너무 불법 교습소 같아서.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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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동건 살살 살살 살살.
Nice nice
Nice nice.
오, 야, 이봐.
아, 감각 있으시네.
쉽지가 않은데.
감각 있어요, 감각.
야, 차라리 나, 나빠, 재훈아, 허리. 너 왜 그래?
어, 좋아. 아, 감 잡았어요. 예. 우리 또, 예, 합격난 땡그랑?
네.
아. 네.
저희 뭐, 저희 뭐, 예.
지금 계속 우리 어머님이 세게 나온단 말이죠. 이- 이럴 때 어떻게 조절해야 돼요?
글쎄요.
안 돼, 불가능. 구제불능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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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희 희망이 넘치는 프로 아닌가요?
아니 아니 아니. 주눅 주눅 들지 마 우리 애기.
아니, 근데 우리 저 심사위원님의 에이씨.
연습을 계속 하시면 됩니다.
아,
연습.
알겠습니다.
네네.
연습.
그래요. 자, 다음으로 이동.
옆으로.
옆이래 옆이.
아.
자, 우리 저 어, 심사위원님 첫 번째 누가 먼저 하시죠?
지금 저 윤경란 씨가
아, 나옵니다, 저희 이제.
아하.
일 등 하면 이제 선풍기 나오거든요.
저거 봐, 저 캐디가 어마어마해, 엄청난.
아니 근데 체격은 이만한데 선풍기 요런 걸 갖고 와.
그러니까. 아, 애기 거 아니에요?
급하게 가까운 데서 사느라 어쩔 수 없었고 저희 철저하게 성과주의입니다, 성과주의.
아, 좋아요.
성과주의 일 등 할 때만 나와, 일 등 할 때만.
와. 암을 진짜.
와, 진짜 갔다. 야야야야야야.
와.
야야야야.
아, 넘어가 넘어가.
아,
아, 넘어갔다. 넘어가네.
진짜 이만큼.
야.
와.
아, 사십오.
홀인원 할 수도 있었어요.
엄마가
진짜로.
김동근 씨.
와.
혼자 알아서 붙여. 알아서.
다음에 아들 찬스 쓰면 안 될까? 저거 올리게.
아,
보고요.
지가 한번 해봐야 저거 어려운 걸 알지. 야.
안 멈추네 또.
아, 멈추지 않아.
안 멈추네.
아니, 아들 찬스 혹시 안 되냐? 자기가 잘할 수 있다라고 계속 어필을 하는데 알겠습니다, 일단.
웜의 팀 샷입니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살살!
아, 어떡해. 아, 어떡해. 너무 안 갔잖아?
어, 근데 내려와, 내려와, 또 내려와.
오오오, 럭키해, 럭키해.
오비는 아닌가요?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근데 그거는 심판님만.
아, 네네. 아, 우리 어머님이 이번에 해내야 돼.
하고 나서 나중에.
나중에.
자, 준호야, 어머니 봐드려라.
자, 입술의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공에.
애기 일로 와. 우리 애기는 이제 욕심쟁이야. 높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침착하게.
힘을.
높이 들고.
음, 힘은 너무 세.
힘이 세.
엄만 과감한 여자야. 욕심쟁이!
잘했다.
어, 잘했다. 욕심쟁이!
잘했다.
아,
나이스다.
이게 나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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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어, 언덕 때문에 내려간다.
와,
제일 잘했다.
그렇지.
기특한 우리 욕심쟁이.
그러니까 마지막에 OB 누가 제일 많이 가지고 모르는 거야, 진짜.
이게 맨 마지막까지 어머님 몰라요. 아, 너무 좋았어.
어, 너무 잘하셨어.
나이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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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아, 너무 좋았어.
너무 잘했어.
어? 찬스요?
아, 이 중요한 시점에 순서는 어떻게 뽑을까요?
무슨 찬스요?
고기는 그 공 순서대로.
공 순서대로.
어, 어, 그래, 그래.
홀컵에서 멀리 있는 순서대로 치시면
아,
어, 아, 빠르셔.
내가 먼저 해야 되겠네.
빠르셔.
바로 캐시.
어, 진짜 빨라.
바로 캐시
아니, 뭐, 저 협심증 있으세요? 뭐, 왜 이렇게 빨라요?
승부욕이 엄청나셔서.
어, 자, 일단 피면 안 돼.
자, 먼저. 네.
일단 피면 안 돼.
빨리 뽑아.
자,
자, 아직은 아직은 피지 마시고.
가지고, 가지고.
자, 어머니.
빨간 거.
백만 원권.
<laughs> 경품이에요, 이게? 자, 형님 찬스예요.
바램.
경품이 아니고 찬스예요.
어떤 찬스가 들어가 있을지.
오케이.
두 장이에요.
아, 두 장이야?
예.
두 장이야?
네. 아, 이거 네.
아, 편해야 되겠다.
그렇지.
입니다. 아직 보면 안 돼요.
안 돼, 안 봤어.
자, 순서대로.
자, 우리 핫경란.
네.
예.
자, 저희 학경란 팀.
어떤 찬스가 있을지.
자, 현재 홀에서 원할 때 다른 사람의 공과 바꾸기. 단 무조건 바꿔야 합니다.
와, 바꿀 순 없고.
와, 와, 와.
잘 치고 있어도 바꿔야 되는 거고, 못 치고 있어도
응.
아, 이거 좋은데, 이거 좋은데.
야, 제일 잘, 제일 잘해.
잘 뽑았다, 잘 뽑았다, 잘 뽑았다.
제일 좋은 찬스를.
어.
어. 노란색인데 지금?
어.
뭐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 보폭만큼 공 옮기기.
아, 좋네. 최고
스트레칭이, 스트레칭이 잘 돼야 유리한.
공 갖다 놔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
어, 좋다. 좋다.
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네.
와, 엠씨가
엠씨가 대신 치기. 지상렬 vs 장동열. 엄마의 선택은?
자, 일단은 예, 복불복 이제 찬스를 예, 하나씩 한 개씩 하셨고.
공 치는 사람부터?
자, 누구 먼저 예, 공을 칠까요?
저 레드인 것 같습니다.
우린 바꿔야죠. 당연히.
어, 지금?
요 노란 공. 노란 공.
저희 바꾸겠습니다.
노란 공으로 바꾼다.
와, 진짜 오늘 이게 뽑기도 되네.
공을 바꿔야 되나, 핑크 색깔로?
아, 이게 마지막 홀이니까, 예. 어.
엄청 치열합니다.
예.
근데 제가 보고 왔는데 저기 또 언덕이 있어서 생각보다 또 뒤로 많이 안 갔어요.
어.
네.
아니.
어, 저희 어머니가 바꿀 사람을 정하, 정하겠답니다.
아, 아, 근데 뭐 저희 둘 중 안에 하나인데 저는 그냥 뭐 제가 어머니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 알겠어요.
인천의 로리 맥길로입니다.
어, 어.
아, 여기 뭐 하실 말씀 없나요?
죄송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알겠습니다.
아!
아, 소리가 나겠다.
야, 이거 부담스러운데, 이거.
아,
마음대로 안 되실 거예요.
야, 이거 부담스러운데?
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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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부담스럽네, 이게.
오, 오, 찬스 나온다. 야. 야. 파이팅!
야, 이거, 야, 부담되는데, 이거?
그냥 치세요. 괜찮아요.
어?
그래! 잘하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
괜찮아.